아침에 일어났는데 목 끝부터 쭉 이 통증이 타고 내려가서 견갑골을 지나서 어깨 전체, 그리고 특히 이 삼각근도 막 누가 칼로 도려낸 듯이 아프고 이 통증이 팔끝까지 쭉 전완근을 타고 손가락 끝까지, 특히 이 세 손가락 끝까지 전기가 오듯이 찌릿찌릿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시죠. 병원에 가는데 목 디스크라고 진단받으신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. 저도 지금 목 디스크를 받은 지 한 달 정도 됐고요. 지난주에 주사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통증이 계속 있는 상황이라 이 통증을 조금이라도 개선을 시키고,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이 일상생활 하시는데 조금은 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운동 몇 가지 가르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황이고, 자, 의자에 잘 앉으신 상황에서 자, 처음에는 저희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 자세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상당히 이렇게 많이 굽어지게 되십니다. 자, 이 굽어진 자세를 저희가 최대한 허리를 조금 더 펴주신다고 생각해 주시고요. 척추가 완만히 펴진 상황에서, 이 상황에서 고개를 천천히 뒤쪽으로 이렇게 잡아 당긴다는 느낌으로, 자, 제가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상황에서 자, 천천히 뒤쪽으로. 자, 이때 이 견갑골은 앞으로 이렇게 숙이지 마시고 최대한 옆으로 해서 뒤로 쭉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시 천천히 와주시고 크게 호흡 들여 마셔주시고, 자, 후 하시면서 자, 이 귀를 내 어깨 쪽으로 밀어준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시 제자리. 호흡. 다시 뒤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천천히 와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자, 천천히 호흡 들어 마시고 다시 처음에 저희가 했던 자, 턱 잡아 당겨주시고 그대로 위로, 자, 턱을 들어 올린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 다시 호흡.
자, 턱 살짝 뒤로 잡아당겨서 그대로. 자, 천정을 봐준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 다시 크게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, 자, 세 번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통증이 가지 않는 범위까지 충분히 가주신다. 다시 이번에는 어깨 천천히 귀까지 올려주시고 천천히 내려주십니다. 다시 호흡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고 한 번 더 천천히 내려주세요. 자, 다시 양쪽 손 올려서 팔꿈치를 천천히 크게 원을 그린다 생각해 주시고 팔꿈치 천천히 돌려주시고 셋, 넷, 다섯. 자, 양쪽 손 올려주시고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위아래 하나 내려주시고 둘 내려주시고 셋 내려주시고. 자, 이번에는 양쪽 손 똑바로 펴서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주세요. 자, 내 견갑골을 완벽하게 모아준다는 생각으로 모아주세요. 천천히 갖고 와주시고 다시 하나 모아주시고 둘 모아주시고 한 번 더 and 셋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. 자, 손 살짝 한번 내려주시고 힘 풀어주시고, 자, 양쪽 손 들어주시고, 자, 견갑골을 살짝 모아주신 상황에서 고개를 살짝 들어주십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와주시고 다시 견갑골 살짝 모아주시고, 자, 턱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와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하십니다. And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천천히 내려서 둘, 셋. 자, 어떠십니까? 조금은 그 통증이 살짝 사라진 느낌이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저도 지금 계속 저려오던 이 손 통증과 팔 통증이 조금은 가라앉았는데요. 최대한 혈액순환을 좀 잘 해주셔야지 이 통증도 많이 없어질 수 있으시니까 걷는 거 많이 해주시고 숨이 살짝 찰 정도로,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요 운동 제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자, 가만히 있고 chin tuck 먼저 해주시고, 자, chin tuck 한 다음에 고개 천천히 올리는 거 두 번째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어깨 관절들 많이 유동성 있게 풀어주신 다음에 손 들어서 자, 이 턱 잡아 당겨서 들어 올려주기 세 번째. 자, 요 동작을 제가 한 것처럼 처음부터 자, 요 세 동작을 꾸준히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해주시면 통증 완화하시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시고, 자, 그 다음에 디스크도 어느 정도는 제자리를 찾아서 들어가는 데 도움이 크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럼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 식사 잘 해주셔야 돼요. 자, 단백질 꼭 잘 챙겨서 많이 많이 드셔주시고, 또 물도 많이 자, 최대한 섭취할 수 있을 만큼 섭취해 주시고, 지금 이 통증이 좀 상당히 많이 괴로우실 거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 통증 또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많이 완화가 되시고 또 좋아질 거라 생각하니까, 자, 어머님, 아버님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운동 꾸준히 하시면서 잘 치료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 가지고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력 운동 우리나라 사람들 되게 싫어합니다. 조사해보면 실천율은 20%밖에 안 돼요. 한국 사람들은 젊어서는 운동을 진짜 안 하고요. 그렇게 해서 60대가 돼서 건강검진 결과에 빨간불이 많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걷기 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. 반대죠. 걷기, 달리기는 20, 30대부터 해야 되는 거고요. 근력 운동을 50대부터 열심히 해야 되고, 열심히 안 하면 뼈, 근육이 다 녹아요. 내가 운동을 배우고 돈 쓰고 시간 쓰는 거는 항상 그것보다 한 100배, 1000배의 보상이 온다 생각을 하시고, 그런 연구도 있어요. 내가 운동에 평생 쓴 시간보다 더 오래 삽니다. 뭐 일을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운동 시간을 줄인다, 핑계를 대시면 안 되고요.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래쪽의 운동의 중요성은 점점 더 증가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